반갑습니다. 하우스 고추밭에 왔습니다. 아, 영상을 올린 지가 한 이 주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오늘 좀 하나, 둘, 셋 끈을 매고 아, 고추 품종을 한번 성장기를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칼라킹인데요. 이제 아주 그냥 막 달리기 시작했는데, 아이고, 제가 물주기를 오 일 간격을 저번 주에 뜨거울 때 삼 일로 땡겼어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이렇게 물 부족 현상이 떴습니다. 두 번째는 칼라 스피드 품종이었죠. 아주 뭐 굉장히 좋습니다. 아주 깨끗하고요. 자라모일 유황 삼 차 방제를 며칠 전에 했습니다. 은행 쌀물 물하고요. 어, 한 나무에 벌써 이렇게 눈에 봐도 한 열다섯 개 이상씩 쫙쫙 빠져 있습니다. 으, 요 칼슘 결핍이 왔어요. 물을 말려서. 고추한테 미안합니다. 그 다음에 음, 한살린 고추 키만 크고 내가 미워했었는데, 아이, 또 끝내야겠다. 저 지금 고추가 왕탱이 고추, 왕탱이 고추 굵고 좀 특이합니다. 고추가 성장세가 그렇게 많이 열리진 않았는데 그런대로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 녀석은 칼탄 패스, 칼탄 패스인데 이제 막 쭉쭉 빠지는데, 아, 이거 보이시죠? 이거 하, 물을 하우스 고추랑 물 주기를 정확히 했어야 되는데 제가 좀 실수를 했습니다. 그래도 뭐 쭉쭉 잘 빠지고 나오는데요. 이제부터 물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옆동으로 가보겠습니다. 옆동에 칼라스탑이죠? 칼라스탑 두 줄. 자, 칼라스탑 똑똑 잘 따지는 칼라스탑.
달리기는 엄청 달리네. 이렇게 좋고, 아직 영양제 시비는 한 번도 안 했고요. 아직 수세가 약해지면은 관주로 할 예상입니다. 그리고 제가 처음에 예뻐했던 안심칼라, 어. 얼마 지나지 않으면 여기 불바다가 될 것 같습니다. 불바다. 불바다. 이것도 칼슘 결핍이 조금 왔는데 그런데 잘 견뎠습니다. 음. 이것도 지금 현재 달려있는 놈들이 삼, 일, 삼, 이, 육, 구, 십일, 뭐 십오, 한 스무 개가 조금 안 될 듯한데 동시에 익으면 아주 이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불칼라 품종이죠. 어, 아주